너무 좋다. 이게 좀 더 차오가 예쁘게 나오나? 그런 것도 같고. <laughs> 박하향 너무 좋은데? 진짜 그렇네. 너무 좋다. 맛있다. 안녕하세요. 태풍 지나갔는데 별 피해는 없으시죠? 그러시길 빌겠습니다. 또 만약에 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얼른 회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은 철관음, 목책 철관음. 목책은 이제 대만의 지명이죠. 근데 거기 나오는 철관음들이 좀 단단합니다. 그래서 오랫동안 묵히기에 괜찮은 철관음인데, 지금 마시고 있는 철관음은 그렇게 오래 묵힌 노 철관음, 노목책 철관음인 가운데서도 경홍배한 게 아니라 중홍배, 홍배를 좀 더 무겁게 했다, 그런 더 많이 했다, 열처리를 더 강하게 했다는 얘기는 이제 그만큼 산화도가 높다는 거잖아요.
그러면 이런 차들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? 대개 이제 어디 막힌 거 뚫어주는 작용을 엄청나게 합니다. 그래서 소화불량, 적체된 거죠. 그런 것들 어디에 좀 뭐 답답하거나 그럴 때 드시면 쫙 풀리면서 뚫리면서 풀립니다. 이게 저기 좀 이렇게 풀림의 작용도 더 극대화되거든요. 그래서 소화 안 되실 때 이거 한 번씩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은데, 뭐 목책 철관음을 좀 갖고 계시다 좀 묵혀서 댁에서 좀 대부분의 경홍배된 철관음이 오거든요. 요즘 만드는 것들은 중홍배된 거는 참 구하기 어렵고 옛날에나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중홍배 목책 철관음 이게 처음 구한 거라 좀 느낌이 남다르다는 거를 이제서야 좀 느끼는 그런 중이거든요. 이 차는 84년도 차죠. 그럼 횟수 몇 년이? 40년 됐네. 어마어마한 겁니다. 그래서 드시면 안 돼. 소화 안 되시거나 위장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드시면 좋은데, 여름일수록 소화가 잘 안 되죠. 왜 그럴까요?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음식이 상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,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이렇게 외부 기온이 뜨겁잖아요. 요즘은 진짜 체온보다도 더 높은 기온인 것 같기도 한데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우리는 어쨌든 간에 항온동물이기 때문에 체온을 맞춰야 되거든요. 넘어가거나 모자라면 잘못하면 죽죠. 그래서 체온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니까 외부 기온이 높을수록 내부 장기가 안 움직입니다. 움직이면 에너지가 들고 그러면 발열작용이 일어날 테니까요. 그래서 여름일수록 소화도 잘 안 되고 장이 움직여야 소화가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 적체가 되고 그런 이제 문제가 생기죠. 그래서 장염도 잘 걸리고 뭐 배탈 설사 잘 나오고 그런 거죠. 그런 것들을 이제 풀어낼 때 이런 차를 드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땀이 송글 적체된 게 풀리면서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 몸의 기운이 순환이 되면서 열도 나지만 또 그걸 갖다 쿨링 작용도 땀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몸이 오히려 더 체온 조절에 더 뭐랄까 도움을 받는 거죠. 근데 뭐 차 드시면 뜨거운 물 먹으니까 오히려 여름에 땀 많이 나고 더운 것 같아. 그게 좋은 겁니다. 그래야 기운이 돌아서 쿨링 시스템이 작동을 해야 땀이 왜 나겠어요? 더워서 나는 게 아니라 더운 걸 식히려고 나는 거죠. 그래서 여름일수록 땀을 많이 흘려야 모공이 잘 열려서 이렇게 시원한 여름을 낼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게 뭐 이제 그 운동 같은 거 더운 여름에 쫙 해서 땀 한번 쫙 흘리면 시원하다고 그런 개념이죠.
그때 마시는 차입니다. 아주 강추드립니다. 맛도 아주 좋습니다. 새콤하고 고소하면서도 약간의 그 좀 엣지 있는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. 차오는 이제 홍룡도에서 나온 이제 황금단니 차오인데, 제가 경험한 단니의 노란색 가운데 가장 정말 가장 아름다운 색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단니가 상대적으로 차를 우리는데 좀 한계를 갖고 있어요. 하지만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 단니를 뭐 너무 비싼 거 갖다 놓을 생각하지 마시고 좀 그렇게 저렴한 거 예쁜 걸로 해서 갖다 놓으시면 대신에 다른 차호들이 더 같이 돋보이는, 그래서 어떤 장식미가 있는 그런 차호입니다. 원래 이제 철관음이 뭐랄까 향이 굉장히 좋은데 단니다 보면 향이 다 죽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요 홍량도의 요번 단니차호들은 좀 그래 두껍습니다. 그래서 한번 우려봤고, 상대적으로 장작가마에 구운 것들은 2차 우리는데 쓰시면 안 좋죠. 노니 오래 묵힌 자사, 그것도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두꺼운 잔이나 뭐 준이도 좀 두꺼우면 좋고요. 그래서 숨을 덜 쉬는 자사호로 우리시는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고, 패왕표 같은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뭐 재질감을 한번 다시 보기는 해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패왕표가 그 석표를 좀 두껍게 만든 게 패왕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요런 차 우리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근데 이거 어제 저녁에 잠을 푹 잔 건지 어쨌는지 새벽에 비가 엄청 내려가지고 문 열고 자잖아요. 베란다나 뭐 비가 들이칠 것 같아가지고 얼른 가서 문 닫고 한두 번 깬 게 여파가 있는지 아니면 차 때문인지 먹자마자 풀려갖고 막 졸음이 쏟아지는. 되게 소화가 잘 안 되면 졸음이 쏟아지잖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위장에 그 피가 많이 이제 몰려 들어가니까 뇌에 공급되는 피가 좀 줄어들게 되고, 그걸 이제 졸림으로 우리는 이제 인식을 하는 건데, 채를 먹으니까 이제 막 소화가 원활하게 진행돼서 그런 건지 갑자기 졸음이 쏟아집니다. 아니면 어제 잠을 설쳤나? 그래도 이 시간에 이렇게 졸립질 않는데 먹어야지 졸립잖아요, 원래. 헌하오입니다. 헌하오. 아, 진짜 아주 좋습니다. 뭔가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졸립네. <laughs> 왜 이렇게 갑자기 졸립지? 하여튼 이 차에 참 놀라운 힘입니다. 비 오나? 왜 뭐 이렇게 또 아, 좋네. 오늘은 끝.